한쪽만 막으세요. 이쪽 놔두시고 꼭 막으세요. 꼭. 자, 제 소리 들리면 따라하세요. 주소가 어디예요? 주소가 어디세요? 안 들리신다, 그죠? 자, 그럼 이쪽으로 한번 보겠습니다. 꼭 막으세요. 꼭. 들리면 따라하세요. 주소가 어디예요? 들리면 따라하세요. 주소가 어디예요?
할렐루야. 아니,
아직 안 들리는 것입니다. 사이! 예수님으로 열릴지어다. 예수님으로 기도합니다. 아멘. 막아보세요. 들리면 따라하세요. 주소가 어디예요?
따라하세요.
따라하세요. 따라하세요. 따라하세요.
따라하세요.
따라하세요. 들리기 시작했습니다. 제일 어려운 걸 한번 해보겠습니다. 주소가 어디예요?
아, 주소가
아, 주소가! <laughs> 할렐루야! 우리 하나님께 영광 돌립니다. 할렐루야! 이게 얼마 동안 못 들었어요, 귀가?
귀가 한, 오래됐습니다. 한 5, 6년 넘 됐시킨데.
5, 6년 넘어 됐다.
예.
근데 지금 잘 들으신다, 그죠?
아, 지금은, 예, 자.
네. 할렐루야! 박수로 하나님 영광, 박수로 하나님 영광! <laughs>